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저도 이제 희망 나눔을 하는데요. 밖에 오늘 눈이 많이 내리더라고요. 예, 저도 이제 다시 찾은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눈이 많이 내려서 여러분들과 오늘 따뜻한 눈 내린 이 시간을 함께 이렇게 누리고 싶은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눈이 천천히 내리는 모습 자체도 여러분 참 밖에 나가면 춥지만 <laughs> 창문으로 바라보면 되게 기분 좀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최근에 우리는 코로나가 너무 길게 이어져 가지고 코로나 블루라고 할 정도로 우울증에 처해 있죠. 개인의 우울증도 있지만 문득 저에게는 조직의 우울증도 좀 오는 것 같았습니다. 한 2, 3년 정도 저도 목회를 하고 또 공직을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조직 안에도 스며든 이 우울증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조직 간의 갈등도 좀 눈에 보이기도 했고요. 팀 단위에서 또 우리 조직이 다 오징어 게임인데요. 유연성도 좀 상실이 돼서 엄격함이 다가왔을 때 몸을 움직이고 스스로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어떤 그런 모습도 좀 보였고, 또 우리의 뜻길이 좀 그렇지만 너무 과도한 목표 때문에 그 목표에 억눌린다라든지, 또 그러다 보니까 한 걸음도 이렇게 쉽게 내딛지 못하는 도전 정신도 좀 부족해지기도 하고, 이렇게 스스로에 대한 우울증 또 조직에 대한 우울증이 개인 간에 이렇게 신뢰도 좀 이렇게 떨어뜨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큰 목표 중에 하나인 어떤 미래 세대의 성장을 위해서 저희들이 지원해야 되는 그런 과정 속에 뭔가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인류 전체가 변하는 이 상황 속에서 이거 어떻게 적응해야 되고 이 사회에서 어떻게 발전해야 되지라는 것도 길이 잘 보이지 않아서 진짜 힘들어서 김동연 우울증이 좀 왔습니다. 예. 그래서 꽤 좀 실제로 한 주 한 주 정말 목회를 하는 이 말씀을 준비하지 않았으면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직의 자리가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면서도 이 시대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그 속에서 이제 결국 최근에 또 어떤 해법도 찾고 저 스스로도 나아갈 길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또 아까 보셨던 조직 간의 유연성, 신뢰 상실, 많은 그런 문제점들이 문제로 다가오지 않게 되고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라든지 이렇게 좀 냉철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었던 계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공동체 함께한 우리 스태프들과 함께 나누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 조직이 갖고 있는 꿈입니다.
저희 조직은 하늘 부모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을 실현하는 것이 우리 제가 몸담고 있는 카포 ISP의 목표이기도 하고 우리 모든 통일가의 식구님들과 공직자 또 심지어 참부모님의 목표이기도 하죠. 저희 조직은 이렇게 하늘 부모님의 성회에 미래 세대가 진리를 탐구하고 참사랑을 실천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으로 보고 있고요. 더불어 성장하는 이타주의자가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인재상들입니다. 이것들을 다시 살펴보고 이게 가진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 보게 되고 2년 전, 3년 전에 우리가 정리해본 미션과 비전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이 미션과 비전이 정말 다르게 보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도 어떤 곳인지 또 어딜 바라봐야 되는지를 좀 뚜렷하게 보게 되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조직의 유연성, 개인 간의 신뢰 문제들, 조직 간의 갈등, 목표의 과도함에 억눌리는 것, 도전 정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물컵의 반 정도의 물이 채워졌을 때 반밖에 안 찼느냐, 반이나 찼느냐라고 하는 이 어떻게 보면 백지장과 같은 이 차이, 여기에서의 한 걸음을 내딜 수 있게 됐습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 조직이 가진 꿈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보았기 때문에요. 중요한 거는 우리 최진 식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몰랐던 사안들은 아니었던 거죠. 예, 현실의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 잠깐 잊어버렸다고 해야 되나요? 네. 하지만 기억 속에서 남아있고 없어지지 않는 것이죠. 내가 꿈꾸었던, 또 우리 조직이 꿈꾸었던 비전들은요. 언제나 저희들은 이렇게 꿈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실이 있고 꿈을 향해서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는 것처럼 저희들은 생각을 또 하게 되죠. 예. 근데 사실 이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현실이죠. 예. 네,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도, 예, 다시 이제 이렇게 뒤로 가기도 하고요. <laughs> 옆으로 가기도 하고, 이게 이제 사실 현실인데 저 화살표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속도가 나지 않는 것에 사실은 힘겨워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정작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을 알고 있다면, 네, 알고 있었다면, 또 다시 찾는다면 속도가 느려지는 것에 대해서 힘들어하기보다는 늦어졌지만 속도에 맞게 가고는 있는, 속도만큼 가고는 있는 거니까요. 예, 내가 그 꿈을 향해 그 방향에 맞게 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적 베스트셀러 중에 시크릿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시크릿이라는 책은 두 번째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첫 번째 책은 세계의 1%의 부자들의 비결을 얘기했는데, 예, 시크릿 2는 세계의 15%의 <laughs> 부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어쨌든 다루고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떠나서 이 책 안에서의 가장 긍정적 메시지는 내가 꿈꾸고 있는 비전, 이 꿈에 대해서 늘 생각하라는 것이죠. 잊지 말아보려고 노력한다라고 한 것이고, 또 힘들면 힘들수록 오히려 소리를 내어서 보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 최진 식구님이 비전 보드를 만들어서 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을 뭔가 종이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 시크릿이라는 책은 지금 현실 속에서 꿈을 절대적으로 잊지 말아라 하고, 정말 그렇다 보면 이 책의 이제 또 결론은 그거죠. 우주가 도와준다는 것이죠. 예. 우주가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 모르겠지만, 예, 꿈을 끊임없이 기억하고 한다면 나 스스로는 끊임없이 새로워지고 나 스스로가 동기부여도 되고 나는 분명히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꿈이 무엇이냐라고 다시 한번 개인적으로도 생각을 했어요. 일단 저는 저 스스로의 꿈도 있지만 제 자녀들의 꿈을 늘 우선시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저의 김동연 우울증이 조금씩 진짜 다시 한번 치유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제 첫째 딸은 작가가 되고 싶어 하고요. 둘째 딸은 도슨트라는 걸 어디서 또 배워와가지고 미술관에서 작품을 설명해주는 사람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제 꿈의 이야기죠. 이 꿈을 저 스스로가 다시 찾아보는 계기, 네, 다시 한번 뚜렷하게 생각해보는 계기를 가졌을 때 저 스스로 다시 마음속에 따뜻한 동기가 막 생기고 힘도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직자로서 저 스스로 또 제 남은 삶의 꿈을 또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과 나누자고 한다면 저는 진짜 한 사람입니다. 네. 한 사람이라도 그 삶에 긍정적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 네. 뜻적으로는 참부모님의 자녀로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네. 그리고 인류가 한 가족이 되는 데 있어서 저도 또 어떤 사람도 그 길에 동참하게 단 한 사람이라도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3년 동안 우리 통일가의 미래 세대를 만날 때마다 꿈을 먼저 물어보고 소개를 할 때도 꿈을 소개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사람의 이름 옆에 그 사람의 꿈을 다 적어놓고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의 <clears throat> 희망 나눔을 준비하면서 제가 모아놓았던 이 이게 지금 한 절반밖에 안 됩니다. 이 이상 되게 많이 있는데 제가 모아두었던, 제가 만났던 또 통일과 인연되었던 많은 미래 세대들의 꿈에 대해서 그 이름과 함께 쭉 한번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아 그렇지, 내가 이분들의 꿈에 조금이라도 도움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나의 꿈이지 라는 그런 것 때문에 오늘의 희망 나눔이 저에게도 꿈을 다시 찾게 되는, 또 그 찾으면서 스스로의 현실도 극복하게도 되고 제가 바라봐야 될 방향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참부모님도 진짜 마찬가지셨어요. 예. 자서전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참 어머님의 나는 가끔 하늘 부모님을 위해서 조국을 찾는 일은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이 시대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생각해 봅니다. 네. 끊임없이 생각하신다고 하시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게 당신이 지금 살아가는 이유고 꿈이시거든요. 참아버님도 마찬가지 둘 다 자서전의 마지막 부분에 있어요. 다. 네. 여기서도 나를 왜 불렀는가, 왜 부르셨는가를 끊임없이 계속해서 90이 다 되었지만 생각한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것은 하늘 부모님을 정말 사랑한다는 당신의 꿈이 있거든요. 그 사랑을 표현하고 실현시키려고 하셨던 이 당신의 꿈들이 있으셔서 이 꿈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스스로 자문해보고 이런 삶을 지금도 살고 있다고 두 분의 자서전의 마지막 이야기 속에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희는 우리 채진 씨의 이야기 중에서 저는 꿈도 또 그 취업의 성공도 너무 감동적이었지만 다시 찾았다라고 하는, 꿈을 다시 찾았다라고 하는 그 찾는 행동에 대해서 정말 마음속에 다가왔습니다. 근데 그 막연한 꿈으로 남기지 말고 나 스스로가 계속해서 내 꿈 이거였지라는 것을 끊임없이 되뇌이려고 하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 지금 이 순간에 힘도 나게 하고요. 내가 가야 될 그 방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큰 힘이 나게 하는, 그래서 책의 시크릿이 저는 읽어봤을 때는 정말로 믿거나 말거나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우주의 힘이 나에게 오는지 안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나 스스로는 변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